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번에는 출제순위 81위에 해당되는 박정희 정부 쪽이고요. 현대사 비중은 높지 않은데 그래도 박정희 정부 때는 순서 문제, 그리고 유신시기의 헌법 관련된 문제가 출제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따로 정리가 좀 필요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1번, 2번, 3번에서 제가 크게 범위를 이제 나눠놨어요. 이게 뭐냐면 박정희 정부를 그냥 보지 마시고요. 꼭 나누세요. 꼭 시기를. 박정희 정부가 61년도에 5.16 군사정변을 일으키죠. 그렇죠? 근데 5.16 군사정변을 일으키자마자 바로 대통령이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61년에 군사정변 일으키고 나서 쭉 이어가는데 일단 처음에 2년간의 기간 동안에는 뭐가 있었는가? 네, 그게 바로 군사정권 기간이죠. 군정기입니다. 그러니까 군사정변 성공시키고 나서 바로 대통령이 된 게 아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첫 번째 2년간의 기간이 군정기고, 그리고 나서 63년에 군복을 벗고 민주공화당 창당한 다음에 대통령이 됐다. 그게 언제까지 가냐면 72년까지 가죠. 요게 바로 3공화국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72년도에 유신헌법을 통과시키고 79년까지 이어가던 12.6 사태로 마무리가 됐다. 그게 바로 여기가 바로 이제 4공화국이라 불리는 유신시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1번 군정기, 2번 30, 그리고 3번 4공화국 이렇게 세 개 시기로 나눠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문제는 제가 3번 문제를 준비를 했는데 3번 문제를 보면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60년대 일어난 사건이 아닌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첫 번째, 3.15 부정선거 규탄에서 촉발된 시위는 결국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로 귀결되었다. 이게 바로 1960년에 딱 있었던 3.15 부정선거, 거기에 대한 저항인 4.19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이제 민주시민혁명이고요. 4.19 혁명으로 일주일 만에 이승만 대통령 하야를 끌어냈고요. 그 다음에 3차 개헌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구성된 게 이 공화국이 되는 거죠. 그죠? 1번 지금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한국 정부와 일본 정부가 한일 기본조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우리가 박정희 정부를 크게 봤을 때 정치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경제 카드가 있어요. 이 정치 카드의 경우에는 반공이라는 카드가 있다면요. 경제 카드의 경우에는 우리가 혁명 공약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경제 재건 카드입니다. 재건 카드. 그래서 경제 재건 카드를 꺼냈는데 국내 자본 조달했는데 자본이 없더라 그거예요. 그래서 넘어가는 과정 중에 65년도에 외국 자본을 끌어오는 카드를 두 가지를 꺼내요. 그 첫 번째 카드가 바로 한일 국교 정상화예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게 65년도에 체결된 한일 기본조약 얘기고요. 근데 기본조약 관련돼서는 요거 체결 직전에 국민들의 저항이 하나 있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게 바로 6.3 시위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두 번째 카드는 뭐냐면 64년도에 베트남의 의료부대를 파병했는데 이듬해 전투부대를 파병을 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뭐 유엔군으로 간 게 아니라 미국의 용병으로 간 거기 때문에 그래서 경제적 지원을 약속받고 가고요. 그래서 뒤따르는 게 이제 브라운 각서라는 경제 지원 약속이 따라올 거예요. 그래서 65년도에 해당되니까 맞죠. 이거 연도 필요합니다. 이거는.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유신헌법이 공포됨으로써 이른바 유신체제가 출범했다라고 하는데, 유신체제가 출범한 건 72년도 10월 달이죠. 10월 유신. 그렇죠? 그래서 70년대입니다. 이건. 그 다음에 5.16 군사정권에 의해 2공화국이 막을 내리고 3공화국이 출범되었다라고 하는데, 3공화국의 출범, 네, 그렇죠? 그래서 5.16 군사정변 61년도, 60년대에 해당되는 게 맞죠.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으로 가시려면 3번으로 가시면 되고요. 기타 제가 추가적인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 경제카드의 경우에는 특별하게 무리가 없다가 70년대 들어가면 문제가 터져요. 그게 먼저 첫 번째 유신 들어가서 73년도에 1차 석유파동이고요. 그리고 나서 2차 석유파동이 79년도입니다. 79년도. 근데 1차 석유파동 때는 우리가 아직 중화학공업으로 전환이 완벽하게 전환되지 않은 이제 시작하는 시기고요. 그리고 이 당시에는 중동에서 건설 붐이 있었죠. 중동 특수로 이겨냈지만 2차 때는 그런 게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2차 때는 무너지면서 유신이 79년에 문을 닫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유신 시기는 결국에 현대사는 어떤 가치 판단에 대한 시험 문제를 내기 좀 힘든 파트예요. 그래서 여기는 순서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건 있을 때 그 사건의 연도, 시기가 어디에 해당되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보시고요. 65년도 1년에 두 가지 사건 설명드렸죠. 기타 연도 필요한 게 69년도에 삼선개헌이나 아니면 유신 들어가는 72년이나 이런 분기점 같은 거는 꼭 정확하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순서 문제가 주요 문제니까 연도 꼭 보시고요. 현대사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출제순위 81위 박정희 정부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